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 할인이 새로운 소식 들고 달려왔습니다. 지금 시간 같이 에이다 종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 우리 일단 차트 전체적인 흐름 보시면 어떻죠? 자, 앞전. 작년 말까지만 하더라도 엄청난 거래 대금과 함께 쭉 폭등 흐름을 보여주었지만, 그대로 꼬리를 남기며 무섭게 눌린목그 뭐 뒤에 여전히 낮은 가격 자리 안에 답답하게 변동성 또한 크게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로 인해 좀처럼 타점을 확실하게 잡기 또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잠깐같이 1분봉 차트로 당겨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이라는 건 이렇게 급등 직전 저점에 진입하는 게 가장 안전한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저점이 확실히 잡혔을 때 매수 타점과 이 고점 부분에서 안전하게 매도 타점까지 공지해드리고 있는데 자, 매일매일 꼬박꼬박 제 영상 챙겨볼 시간이 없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 그런 가족분들을 위해 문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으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유튜브 최초로 24시간 동안 매일매일 한번도 빠짐없이 이렇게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코인명과 매수가까지 이렇게 자세하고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100% 무료로 현재 알려드리고 있는 이유는 요즘처럼 변동성이 너무 커. 힘든 시기 우리 조건 없이 모두 다 극복해 보자라는 마음 하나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8월 9일 서싱트 종목 매수가 1,450원 부근 큰 욕심은 절대 절대 금물하시고 혹시라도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며 편하게 또 연락 주시라고 문자 발송해 드렸죠. 자 보시다시피 하루 동안 무려 40% 넘는 아주 좋은 움직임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종목 de 공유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상단의 제 휴대폰 번호로 간단히 기회 문자 보내시면 제가 이렇게 전송 사이트 시스템을 통해 한 번도 빠짐없이 단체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매일매일 많은 가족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밤새 공부해 가면서 꼼꼼히 한분한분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에 앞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이 되는 종목들 이렇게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상 의제 휴대폰 번호로 기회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만 챙겨 가실 수 있는 이 기회 꼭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추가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안에서도 종목 공유 동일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나는 이 텔레그램방으로 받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 또한 걱정 없이 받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에이다 종목 함께 보도록 할 건데 보시다시피 이 종목 앞전 무려 1700원대까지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였던 코인이기 때문에 특히 여전히 이 윗구간의 매수를 진행해 손실 중이신 우리 가족분들 앞으로의 흐름에 대해 상당히 궁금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같이 고래들의 매집을 또 더욱더 정확히 볼수 있는 트레이딩뷰 차트로 4시간 봉으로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작년 말까지만 하더라도 아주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었죠. 그런데 올해 특히 2월달과 3월달 들어서 무섭게 하락세가 시작되다 시작이 되었어요. 그 이유는 앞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관세 정책을 내놓으면서 좋지 않은 소식들로 인해 세계적인 경제가 와르르 무너져 내렸었죠 그런데 다시금 관세 완화 소식이 들려오자마자 이 5월달 들어서 시장이 조금씩 올라와 줄까 싶었지만 또 6월달엔 어떤 악재가 떴었죠 자 바로 중동전쟁이라는 악재까지 겹쳐버리면서 또한번이 시장 자체가 주춤했습니다 그런데 결국도 이 중동전쟁이라는 하는 악재 또한 해소가 되면서 최근 7월 들어 본격적인 시장이 올라와주고 있을 뿐더러 그 중에서도 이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가장 크게 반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 여기서 대장주인 비트코인의 차트도 함께 보시면 관세라는 악재로 인해 앞전 쭉 하락세를 보여주었지만 완화 이슈가 뜨자마자 다시금 우상향 추세 그 뒤에 현재 계속해서 여전히 이 상단부 구간 안에서 지지를 완벽히 잘 받아내고 있는 상황이죠. 이뿐만 아니라 또 추가적으로 알트코인들 또한 순환 펌핑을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a 다 종목 역시나 시장이 올라와 주면서 다시 한번 거래 대금과 함께 상승 흐름이 이어질까 했지만 또 그만큼 최근 들어 변동성을 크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특히 앞전 이 윗구간 혹은 더더 앞전 인이 고점 부근의 매수를 진행해 여전히 손실 중이신 우리 가족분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너무나 막막하시죠. 제가 매일매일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에 대한 대응 브리핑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는 휴대폰 번호로 A다 세 글자 간단히 종목명 문자 보내시면 제가 아침마다 보내 드리고 있는 종목 보내 드릴 때 그때 같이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로 A다 세 글자 문자 보내셔서 현재 A다 종목 안에서 보고 계신 이 손실 앞으로 안전하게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내일도 제가 더더 욱 알찬 정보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